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은 이들아, 와서 세상 창조 때부터 너희를 위하여 준비된 나라를 차지하여라. 알렐루야. 복자 윤지충 바오로와 동료 순교자들 독서와 복음입니다. 그들은 죽기까지 목숨을 아끼지 않았다. 요한 묵시록의 말씀입니다. 나 요한은 하늘에서 큰 목소리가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제 우리 하느님의 구원과 권능과 나라와 그분께서 세우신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다. 우리 형제들을 고발하던 자, 하느님 앞에서 밤낮으로 그들을 고발하던 그자가 내쫓겼다. 우리 형제들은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 그자를 이겨냈다. 그들은 죽기까지 목숨을 아끼지 않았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안에 사는 이들아, 즐거워하여라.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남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자기 목숨을 사랑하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이 세상에서 자기 목숨을 미워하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에 이르도록 목숨을 간직할 것이다. 누구든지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라야 한다. 내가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사람도 함께 있을 것이다. 누구든지 나를 섬기면 아버지께서 그를 존중해 주실 것이다. 오늘은 이천십사 년 팔월 십육일 프란치스코 교황께서 시복하신 윤지충 바오로와 백이십삼 위 동료 순교자를 기념하는 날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한국 백삼 위 순교복자의 시성 과정에서 당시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께서 한국 교회가 평신도 중심의 신앙 공동체로 시작하였다고 알고 있는데 왜 이들 복자에는 초기에 평신도 순교자들이 없냐고 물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파리 외방 정교회 선교사들이 자세하게 순교 기록을 남긴 후대의 순교자 중심으로 먼저 시복을 추진하면서 초기 순교자들이 포함되지 않았다고 대답하자 교황께서는 초기 순교자들도 조사해서 시복을 추진하도록 당부하셨다고 합니다.
그 결실이 이천십사 년 백이십사 위 순교복자의 탄생입니다.